우리는 떠나요 마쓰야마로. 카운터 가서 티켓 받아야지. 짜잔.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숙소 가야지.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우리 숙소. 괜찮은데? 맛있었으면 좋겠다. 나는 츠쿠네가 조금 기대되거든.
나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얼마나 맛있을까? 거기 산토리 생맥주 있었으면 좋겠다.
혹시 못하지?
없으면 어쩔 수 없어. 꼬치만으로도 만족해야 돼. 꼬치 먹으러 왔어요. 들어가자.
먹을까?
간장 드려볼까? 이거는 깻잎 감자, 이거는 염통. 잘 먹겠습니다.
시치미일까?
아, 나 시치미. 뭔가 이거 막창같이 생겼다. 왜 이렇게 오늘 소화가 잘 되지?
失礼します。This is grill rice bowl.
응.
これ。
오케이.
OK。
Thank you.
Thank you.
이제 다음 거를 뜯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뭐였지?
다리살, 내가 목살. 감사합니다. 누룽지 맛나. 맛있는데?
음.
짭조름하니. 이거 내가 먹었다.
음.
잘했지?
失礼します。
아, thank you.
Thank you.
치킨 진짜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치킨은 양념 한 개씩 먹고 이거를 한 개씩 나눠 먹자.
음.
짠.
이건 더 먹을 거야?
응? 이게 끝이야 지금?
응.
나는 염통 한 개 더 먹고 싶어.
다리,
아, 아까 전에 그 다리.
염통, 다리, 목살.
응, 다리살. 230. 도구 온천 에키데스. 도구 온천.
우리는 별관 티켓만 쓸 수 있어.
아, 맞아. 별관 티켓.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서로 먹여주는 거 아니야?
저기 돌에 붙는 거 같은 느낌인데?
아. <laughs>
뭐?
여기 뭔데?
그 당구집.
아, 혹시 그거?
도구에서 옆에 당구집.
그 말차 아이스크림 올려주는 거?
어, 말차 이렇게 올라오는 당구집.
여기 그 뭐 내일 오자. 이제 여기. 아직 사람이 있긴 한데 어디에 앉을까? 타올 샀지롱. 헛. 양말을 주머니에다가 넣어버려야겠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케이블카 있죠. 뒤에서 한 미래 봐봐라. 아까 500m 적혀 있었나?
어.
아유, 조졌다. 아, 나 벌써 힘든데. 그거 생각난다. 그 모름. 그 모름 갈 때 엄청 힘들었었잖아.
아, 이거 아침 운동 아니고. 어, 아직 300m 더 해야 되는데.
아이고, 힘들어. 시골다. 누가 케이블카를 이리 오르막에다가 만들어놔나.
걸어갈 수 없다.
케이블카 타는 장소가 아니라 케이블카 도착지를 우리가 걸어서 온 거야.
이 마쓰야마성 걸어서 올라온 거야?
Oh my god, 진짜 높다. 와, 나도 쳐들어가려다가 승질나서 안 올라갈 듯. 전투해야 되는데 힘들어서 전투도 못하겠다. 우와, 이쁘다.
여기도.
하늘 속에 온 것 같아. 멋있다. 어머야, 멋있다. 땅. 어때?
응, 우선. 말차, 말차. 그냥 말차 있어.
Ja, da ist 500.000.
아, thank you.
내가 밟으니까 더 찌그덕거리네.
응, 부서질 뻔했어.
응이라니. 헉, 신발 벗어야 되네?
아이고, 그냥.
오, 오, 무겁다. 이제 진짜 케이블카 타러.
또 빼놨지.
아, 뭐야, 무서워. 응. 괜찮네. 소바집 냉소바 먹고 얼른 버스 타러 가자.
응.
땅, 타고 가자. 고즈넉해. 와, 우리 아저씨는 또 저렇게 찍고 계세요.
고양이다.
어디?
아이고.
아, <laughs> 난 진짜 고양이라는 줄. 아, 양산을 들고 올 걸 그랬네.
어, 맞아.
띵. 오빠도 앉아. 동주 다 떨어져. 와, 잘 찍어.
응?
돈 좀 주스라. 저 아저씨한테 돈 좀 자꾸 떨어진다. 저 아저씨는 따라다니지.
가자.
시간이 너무 부족해.
시간이 부족해.
아, 치즈케이크 맛있겠다. 차라리 따로 왔었어도 괜찮았겠다. 아, 이런 데 가서 한 대 싹 때리면 좋겠는데.
차에서 빵 먹을래? 빵 사줄까?
아, 빵 좋지.
얘는 English muffin, 그냥 머핀.
아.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응, 응.
이것도 치즈케이크. 섞어보자. 요렇게.
이렇게만 사자.
이렇게.
이 감을 파네. 귀엽다.
그거 그냥 베개 놓고 가져가면 되네.
아, 그니까 자전거 탔으면 진짜 이쁘고 시원하고 편하고 차 온다. 오예, 간식이 생겼다. 차에 커피도 있겠다. 같이 먹으면 아주 환상의 조합 아닙니까?
그렇지. 아, 쇼핑샵인데 여기.
아, 나 이런 데 좋아하는데 왜 문을 닫았나요? <laughs> 귀여워. 반센소 and 갸루산장. 갸루산장 가는 길. 말차 내가 한번 먹어보겠다.
말차.
내가 먹어보고 <laughs> 평가해주겠다. 아, 나 신발 벗기 싫은데.
Thank you.
Thank you. 녹차는 어디서 먹어?
뭐야? 우와.
오, Good.
나왔어. 아까 그 방에 다 먹었어.
아, 그래도 나 말차는 어디서 먹나?
<laughs>
말차가 먹고 싶은데. 모니는 말차가 먹고 싶은데. 어디를 가냐면요, 반센소를 가거든요. 얘네들 말차 라떼 못 먹거든. 말차 라떼. 아, 라떼 먹으면 안 돼. 라떼 먹으면 하루 종일 똥간을 가야 된다.
여기 저기였던 것 같기도 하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 저기 뛰어가 올라갔다 오기 할래?
에이. 아, 저긴 못 가. 힘들어. 귀여워. <laughs> 응.
바이바이.
바이바이. 반센소에 왔어요. 응?
밑에 놀고 있어.
<laughs> 아, 기다리나? 우와. 우리 집이야.
축하해.
닭도 귀여워.
부럽네.
맞지? 어, 시원하다. 됐나? 된 것 같지 않아?
됐어. 진짜 됐어.
경치 좋다.
별로다.
제가 더 별로래.
2층도 있었어.
어, 맞네. 괜찮아? 우리에겐 지금 시간이 없어. 기념품샵 가야지.
뭐 타는 냄새 아니다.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내 맘이 타고 있잖아요.
깨끗하지? 복원해서 그래.
아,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 주위에 있는 나무들이 전부 벚꽃이에요. 벚꽃. 사쿠라입니다. 사쿠라.
여기가 어디라고 했지?
시모스나다.
그 가오나시 지나갔던 철길 볼 수 있을까?
여기 거기 아니야.
아유, 거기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그거 더 가야 될 거야.
아, 그래? 그렇다면 뭐 여기에 별 감흥이 없네. 얘. 버스에서 한숨 때릴 걸 그랬나?
대단하시다, 야.
짜잔.
기린 나마비루트. 어떤 게 나?
둘 다 괜찮아.
아, 그래?
응.
원.
리필. 만약에 5만 원 오잖아? 그러면 진짜 한 5kg는 찌고 갈 것 같아. 예쁜 거 찾아보자. 짤짤이.
요거 괜찮아.
오케이.
가자. 근데 종이 들려서 한 바퀴 돌아보고.
한 바퀴 쓱 보고. 이거 좀 내 스타일이긴 한데. 아, 근데 들고 가기도 힘들어. 아, 진짜 못생겼다. 포켓몬 닮았는데? 과연 그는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야, 씨.
네, 놓쳤다고 한다. 과연. 오, 오, 아우. 다음 레디 스타트. 몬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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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짬치. 2,000원 끝. 몬치치야, 우리 집 갈 수 있겠니?
아.
에, 뭐하는 짓이고 이것은 돈을 날린 짓이요. 아, 요쪽으로 더 못 땡기나?
이게 이빠이야.
아, 이빠이야?
여기 한번 넣어볼까?
아, 안 될 것 같은데. 해보지 뭐. 아, 이거 안 됐다.
이거 안 된다.
뽑았지롱. 여기에 딱 3,000원만 투자한다.
먼지라도 하나 뽑아도.
그래.
오!
고마워. 오늘 마지막 날 수플레 먹으러 가는 길 가보자. 여기잖아.
여기다.
오빠가 찾은 카페. BLT인가봐. 위에 감자 사라다 맛있어.
음.
위에 이거 엄청 바삭할 것 같아. 뭔가 부드러워.
먹어보세요.
응. 어때?
음.
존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음.
차보다는 커피랑 더 잘 어울려.
음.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밥 먹고
이거 그거 브레이크 타임. 이거 너무 쉽네.
날이 이제 모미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밥 먹고 당고 먹고. 여기? 여기구나. 맛있겠다.
안에 솥밥이 뭐지?
응.
<laughs>
모미밥 먹겠습니다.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따구를 팍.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 개 먹어볼래?
나도 먹어봐야지.
한 개 하면 좋지.
이게 다 빼먹을 거야.
한 개 먹을래? 먹어봐.
다 먹었어?
이런 데 팔 것 같아. 나는 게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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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이게 4,000원이야? 얘 먹어볼래. 그 다음에 오빠가 먹을 거.
똑같네.
응. 당고집.
이거는 처음에 주문했던 게
아, 잘못 주문됐구나.
진짜 성공했다. 촬영한 줄 알았어. 똑같아.
와, 진짜 뜨거워.
음.
아이스크림 맛있다.
음. 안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짜.
너무 좋은데?
애니메이션에서 당고를 하도 맛있게 먹길래 엄청 맛있을 줄 알았어.
그러니까. 겨울에 어때요?